네, 세 번째로 그 RestControllerAdvice 선언해가지고 runtime exception을 exception handler에서 처리하도록, 공통으로 처리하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사용자한테 return을 할 때는 현재 HTTP status하고 이 메시지를 return을 하게 처리를 할 겁니다. 자, 여기 이제 테스트 코드까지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user service에서 runtime exception까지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exception이라는 패키지 제가 만들었는데 없으시면 패키지로 만드시고요. 여기 exception에다가 그 exception manager라고 하나 선언할 거예요. 그 다음에 exception 처리를 할 때 여기 RestControllerAdvice라고 요거를 쓰시면 여기 이제 exception handler 여기다가 특정 exception을 받아 처리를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지금 일단 runtime exception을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public하고 response entity 물음표. 자, 이렇게 처리를 해 놓으면은 이 response entity에 뭐든지 body에 뭐든지 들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얘는 이제 runtime exception handler. 그래서 얘는 runtime exception을 받습니다. 얘를 이제 에러로 받고요. 그 다음에 return을 할 때 response entity 점 status를 처리를 해줄 건데 HTTP status conflict 네, 이렇게 반환을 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body를 넣어줘야 되겠죠? Body. 그래서 여기에서 그 메시지하고 그 다음에 HTTP status conflict는 네, 이렇게 내려가겠죠? 이게 이제 40 409인가요? 그걸로 내려갈 겁니다. 그리고 메시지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해줄 겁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청이 들어왔을 때 에러가 나면은 이 exception handler로 들어와서 그 return이 되는 구간이 잘 작동하는지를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그 전에 앞에서 여기 그냥 무조건 OK 나오게 처리를 해놨죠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user service add, 아, join, 그 다음에 dto.get username, dto.get password 이렇게 두 개를 받아가지고 여기 join은 return을 그냥 string으로 하게 해놨어요. 근데 뭐 사실 void로 해도 될 것 같긴 합니다. 왜냐면 이제 얘가 성공하거나 실패하거나 두 가지인데 성공했으면은 저장이 될 거고요. 그래서 얘는 회원가입이 성공했습니다가 내려가면 되고, 그 다음에 에러가 나면 여기서 에러가 나겠죠. 그럼 여기 runtime exception 나면은 exception manager에 여기 request control advice annotation 달린 요 클래스로 와서 exception handler에서 runtime exception 요 method를 탈 겁니다. 그럼 여기에서는 status가 conflict로 찍힐 거고 body에는 메시지로 여기에 있는 이 메시지가 찍힐 겁니다. 자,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실행해 가지고 이 프로젝트는 DB하고 지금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여기다 URL localhost로 해놓긴 했는데 environment variable로 DB 접속 정보를 전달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DB하고 연동이 되어서 그 query가 잘 날라갔습니다. 자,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POST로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요거 Talend라는 요 확장 프로그램에서 테스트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join이라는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. 그래서 v1 users에 join 할 건데 user name이랑 패스워드를 이렇게 넣을 겁니다. 이메일은 필요 없죠. 그래서 username, 패스워드, username은 경록이라고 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패스워드는 1Q2W324R 이렇게 넣을 겁니다. 자, send를 해보겠습니다. send 하면은 이제 회원가입 성공했습니다 나오죠. 그래서 얘가 잘 되었는지는 DB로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DB가 이쪽이 DB입니다. 그래서 방금 전에 여기 create table 해가지고 테이블이 하나 생겼고 user에 이렇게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죠. 자, 그 다음에 얘가 안 되는 경우는 duplicate, 얘가 이제 같은 이름으로 또 한번 시도를 하면은 에러가 나야 되겠죠. 그래서 send를 보내면 이제 에러가 나죠. 그래서 이 아이디는 이미 있습니다. 네, 이런 그 우리가 서비스 단에서 찍어놨던 그런 메시지가, 이 메시지가 여기 exception manager를 통해서 이렇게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두 가지 성공하는 거 하나, 실패하는 거 하나 처리를 했죠. 근데 물론 그러면 여기 테스트 코드도 잘 돌아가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user controller test 실행해 가지고, 근데 여기에 지금 이 서비스를 mocking을 안 해가지고 아마 여기 같은 경우는 크게 의미는 없을 텐데요. 여기 이제 mocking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네, mocking을 할 때 이제 이렇게 처리를 했죠. 그래서 user service에 join 이렇게 할 때 ID가 뭔가 넘기고 패스워드도 뭔가 넘길 거예요. 근데 뭐 넘기는 값에 상관없이 얘는 exception을 throw하게 처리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얘는 runtime exception 이렇게 나게 처리를 할 거고요. Runtime exception이 났을 때는 User 해당 user가 중복된. 자, 이런 exception이 나게끔 처리를 할 겁니다. 그래서 runtime exception 얘가 나면은 아까 그 advisor가 잡아서 conflict를 뱉겠죠. 자, 그래서 user controller 테스트 실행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이제 이렇게 처리가 되었고요. 그리고 네, 서비스는 그냥 여기 API 호출 잘 되는지 요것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서비스 관련된 테스트는 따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. 근데 여기서는 컨트롤러 테스트까지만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기 실패하는 것도 실패했을 때 conflict 나는 거, 그 다음에 성공, 여기 이제 이게 나오죠. 그 다음에 성공했을 때는 그냥 성공했습니다 나오게 하는 거, 두 가지 테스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만들고요. 요 다음으로는 그 custom exception 하는 거 계속 만들어 볼게요.